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히브리서는 믿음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믿음은 무엇으로 확증되고 믿음은 왜 인내를 필요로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너무나 중요한 덕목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과 인내함으로 주님께 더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발치에서 주님의 말씀을 사모했던 마리아의 모습과 같이 우리에게도 히브리서의 말씀 발치 앞에서 그 말씀을 듣고 사모하는 마리아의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서 히브리서의 씨앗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구 절 말씀을 보시면 확신하노라 라는 단어가 가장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헬라어 성경을 보면 확신하노라가 가장 앞에 나와서 확신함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무언가를 확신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확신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이 너희에게 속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이보다 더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좋은 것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보다 더 좋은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의 저자는 무엇을 근거로 성도들의 구원을 확신하고 있는 것일까요? 십 절을 보시면 두 가지를 보고 성도의 구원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들의 행위이고 다른 하나는 사랑으로 성도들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행위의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라는 것은 행위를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고 아무런 행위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진실된 것인지 거짓된 것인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변화된 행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의 저자는 성도들을 섬기는 사랑의 모습도 나타남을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도들을 섬기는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에게 행한 것은 곧 하나님께 행한 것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지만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행함을 통해 그 사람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십일 절에서는 성도들을 향한 간절히 바라는 소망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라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아닌 각 사람들 모두가 부지런함으로 끝까지 풍성함에 이르는 것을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것입니다. 시작을 했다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시작과 끝 사이에는 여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서는 그 믿음의 여정 속에서 게으르지 말고 오래 참으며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이 고백으로 입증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입증되고 순간적인 확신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이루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믿는 자는 행하는 자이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 부지런함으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히브리서가 강조하는 믿음에 대한 예시로 아브라함을 가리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맹세를 하시는데요. 하나님보다 크신 이가 없기에 하나님은 자신을 가리켜 맹세를 하십니다. 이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약속의 내용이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바로 그 약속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래 참았습니다. 자손을 주신다는 약속이 있었지만 그 후로 이십오 년을 인내하며 참았습니다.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짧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칠십오 세의 노년의 아브라함에게는 이십오 년이라는 기간은 그 어떤 기간보다 더 긴 세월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그 오랜 기간을 인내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이삭을 약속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실 맹세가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진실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말씀은 진리이고 진실 그 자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맹세를 하셨습니다. 왜 맹세를 하셨을까요? 십칠 절을 보시면 맹세를 하신 이유에 대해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십팔 절에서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기 위해서 맹세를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믿고 인내할 수 있도록 맹세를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긴 세월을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탁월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충분한 확신을 주셨고 큰 안위를 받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이유도 우리의 인내가 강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인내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 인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확신 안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진리로 맹세보다 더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에 대한 약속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흔들리지 말고 구원의 길을 인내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믿음을 가지고 인내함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복을 모두 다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약속과 성취 사이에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바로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때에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인내를 충분하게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약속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그 확신이 바로 맹세입니다. 맹세가 필요 없으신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인내를 위해 맹세까지 해주시는 것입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고 소망하는 것은 배에서 내리는 닻과 같습니다. 닻이라는 것은 튼튼하고 견고하여 안전하고 안정감 있게 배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확실한 닻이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주는 닻, 우리의 구원을 보증해주는 닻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보다 앞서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은 곧 사람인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되고 그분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은 곧 우리에게 이루어질 놀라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에 대한 맹세와 보증 그 자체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좋은 구원을 이루어 주실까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맹세까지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향한 구원의 확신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믿을 수 있고 오늘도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믿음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말에 있지 않고 행함에 있고 믿음은 순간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인내가 있어야 하고 그 인내는 하나님의 맹세와 보증을 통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인내하지 못하는 자는 믿지 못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얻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행함으로 믿는 자, 끝까지 믿는 자, 인내함으로 믿는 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더 좋은 구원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믿지 못하는 자가 아닌 믿는 자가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말과 혀에만 있지 않고 행함으로 나타나게 하옵시고 끝까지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오늘도 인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